안녕하세요, 당진아재입니다. 요거는 이제 동탄인가 어디 가야 됩니다. 고등학교로. 일단 학교 장터도 되고요. 요거 가능합니다. 전동 킥보드 만들기 물받이 원하셨고, 발판 원하셨고, 볼트 원하셨고, 모다 하나 달아가지고 이렇게 찢어서 모다도 하나 박아드렸고, 그 다음에 저기 디스크에 브레이크 레바 이렇게 볼트도 꽂아줬고, 발판 볼트는 여기 안에 넣어놨어요. 디스크 레바에 요 정도 프레임 뒤쪽 프레임에다가 쇼바, 그 다음에 요 바디 이렇게 10인치 바디를 원하셔요. 모든 전동 킥보드 그냥 내가 보이는 거 눈에 씹히는 전동 킥보드 있죠? 다 그냥 주시면 그거 부품으로 부품화 시켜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저희가 부품 전문이니까 모든 전동 킥보드 새 거를 다 뜯어서 부품으로 찢어서 드릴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부품으로 원하시는 제품 부품화 시켜서 달라 그러면 부품화 시켜서 드립니다. 당진아재였습니다. 요거는 10인치 프레임에 48V 1000W 모다까지만 원하셨고, 컨트롤러 기판들은 제외시켜서 없고, 드라이브 유닛들은 본인들이 하신다고 그랬고, 그렇게 해서 캘리퍼하고 브레이크 레버하고 브레이크 볼트들도 한 쌍 뒤쪽만 원하셨어요. 그렇게 해서 요 상태로 보내드립니다. 앞쇼바 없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물받이는 필요하다 그래서 물받이는 넣어드렸습니다. 당진아재였습니다.